존경하는 경남 경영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두관 의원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일 년 이상 지속되면서 누구보다 기업을 이끌으시는 분들의 염려와 노고가 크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저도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일원으로서 우리 기업의 현황을 살피고 현실이 체감이 될 만한 지원책 마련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영업 제한 업종을 비롯해 코로나로 인해 피해를 입은 분들을 위해 당정이 제사 차 재난지원금을 준비하고 있고 국회와 당 차원에서 손실보상에 관한 논의도 진행 중입니다. 정치가 여러분들의 삶에 힘이 될 수 있게 제 역할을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남 지역의 경제 상황은 비단 이번 코로나가 아니라 해도 매우 어려운 여건에 처해 있었습니다. 제조업을 비롯한 지역산업 경쟁력 약화와 이로 인한 지역 인재와 인구 유출로 인해 경남권 전역이 위축되고 있었습니다. 정치권에서 이러한 상황 타개를 위해 좀 더 근본적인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경남도지사 시절에 주창했던 동남권 특별자치도 논의가 지금은 전국 차원의 초광역권 구축 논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부울경은 수도권에 맞먹는 메가리전으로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부울경 일천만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국가 차원의 지원이 절실합니다. 당정에서도 이와 같은 사실을 무엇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여건은 우리 경남 기업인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남 기업인들께서도 희망을 가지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가 선자리에서 입법을 비롯해 모든 역량을 통해 돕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